네, 안녕하세요. 골드 투자스쿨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자하고 있는 외환거래 상품 중 골드 달러인 XAUUSD에 대한 수익 내역 영상입니다. 오늘의 금 시세를 먼저 알아보고 진입을 해보았고요. 오늘의 금 시세는 이천오백육십 달러를 넘어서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금값이 이렇게 오른 이유를 살펴보면 미국 시장은 잇따른 경기 둔화 신호에 주목하면서 십칠 일에서 십팔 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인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낮출 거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금은 일반적으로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여겨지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금의 실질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미국 금리가 인하되면 미국 경제의 성장이 둔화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금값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은 이자를 내지 않는 자산인 만큼 미국 금리가 떨어질 경우 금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상승에 의한 롱 진입으로 수익을 내보았고요. 차트에 나와 있는 대로 하락 후 재상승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반등을 기대하며 상승에 대한 롱 진입 후 백이십구 달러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삼천 달러 영 점 오 계약으로 진행을 하다가 조금 욕심을 내보자 해서 계약수를 올려 진행을 하려고 오천 달러로 일 계약으로 진행을 해보았고요. 이렇게 급상승을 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욕심내지 않고 오늘 수익금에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금 시세에 대한 투자는 간단하게 인터넷을 통한 뭐 검색이나 금 시세에 대한 기사 정보 그리고 몇 가지 지표만 확인되면 단기적 등락 예측이 쉬운 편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어서 투자를 하기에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주말을 제외한 평일 이십사 시간 동안 언제든지 투자가 가능하고 휴대폰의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통해서 간편하게 다운로드를 받으신 후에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모의 투자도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창에 남겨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쪽지 보내주시면 간단하게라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채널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가시면서 모의 투자도 해보시고 실투자도 해보시면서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투자를 하실 때에는 인증된 거래소에서 안전하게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제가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 거래소 에이티에프엑스나 트레이딩 플랫폼인 메타트레이더 포에 대한 정보는 메인 영상이나 이전 영상인 외환거래 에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기 영상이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모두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